20층.
20th floor.
오, 와우. 침실 따로 있어서 TV 두 대.
<laughs>
화장실에 엄청 넓은데 욕조도 있고, 와, 욕조에 <laughs> 완전 호캉스 제대로 하겠는데? 욕조도 크고,
월풀입니다.
오, 샤워실도 따로 있어요.
그랬네? 여기는 못 봤다.
오, 샤워실 넓습니다. 오, 야, 어메니티도 엄청 잘 돼 있네요. 짠, 어메니티 상자입니다. 이렇게 딱 상자로 케이스로 돼 있는 건 처음 보는데, 스타즈 호텔 칫솔 치약, 그리고 바디 스펀지, 빗, 샤워캡, 그 다음에 생리대 같은 걸 넣어서 버릴 수 있는 그런 비닐봉지, 그리고 코튼 세트가 있어요. 그리고 그 아래를 보시면 짠! 드라이기가 이렇게 딱 서랍에 있으니까 바로 꺼내서 쓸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너무 예쁩니다. 이 로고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.
오, 전자레인지도 있어.
오, 여기 전자레인지가 있어서 그냥 편의점에서 사서 여기서 그냥 간단하게 한 끼 먹기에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화장대로도 쓸 수 있는데 이렇게 거울이 있습니다. 캐리어 올려놓을 수 있는 이런 나무판도 있어요.
소파. 좋습니까?
아, 호캉스.
문을 닫으면 옷장이 되네. 짜잔.
오, 체중계 있어. 짠, 여기 전기포트 있고 얼음을 담을 수 있는 아이스박스 있고, 그리고 머그컵, 그리고 이렇게 커피랑 티 마실 수도 있어요. 그리고 밑에는 오, 헉, 냉장고가 크네요. 냉장고, 냉동실도 있어요. 냉동실 있고, 그리고 생수 2병 이렇게 있습니다.
무료 생수 2병입니다.
와, 여긴 침실이 따로 분리되어 있는데 엄청 커요.
<laughs>
오, 저 멀리까지 보이는데 저 멀리는 어딘지 잘 모르겠습니다. 와, 저 TV 보면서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.
죽이네. 바로 이거 합니까? 이마트 진짜 가깝다.
여기 있는 레스토랑에서 점심 먹으러 가요.
먹는 거지.
Second floor.
차도 있고 차랑 커피는 셀프로 마실 수 있습니다. 물컵도 이렇게 뚜껑이 덮여 있어요. 네. 안녕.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마무리 디저트까지 퍼펙트.
진짜 원상이.
양식.
끝나고 체크아웃 하려고요. 이재만 씨 어떠셨나요?
너무나 호캉스 제대로 하고 갑니다. 너무 잘 쉬었고, 그리고 잘 먹고, 그리고 울산 여행도 잘하고, 이제 서울 왔고.